대학교 와보니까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했잖아요.
네.
기분이 어때요?
어, 더 잘 이해되고 재밌었어요.
만들었다는 게 좋아요.
왜 꾸면서
환경 소재 중에 제일 중요한 그 목재를 가지고서 그것을 이용하는 기술을 학생들한테 많이 가르치고 그런 분야로 취업을 하는데, 그 목재를 이용을 해서 가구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목공 기술을 배워야 돼요. 이번 기회에 대학에서 배운 학생들이 주위에 있는 지역 사람들한테 많이 가르쳐 가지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고, 학생들은 그걸 통해서 어, 자기가 배운 것을 이렇게 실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어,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
저도 이제 미처 몰랐던 것들도 많이 배울 수가 있었고
원래 평소에 이렇게 만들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같이 참석하게 돼서 좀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,
뿌듯해하는 모습 보니까 오늘 신청하길 잘했다 싶고요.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작은 아이도 한 번 더 같이 와서 해보고 싶습니다.
앞으로는 지역사회가 다 어디 가서든가 이 목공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뭐 평소에는 그래도 대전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많이 인식하고 있었고,
이런 참여 수업이 있다는 거를 알고서는 좀 더 다르게 보게 되는 거예요. 어, 나는 그동안 몰랐는데 내가 미처 모르고 넘어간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 아이도 오면서 충남대는 그냥 공연만 보러 오는 곳인 줄 알았는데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기회를 제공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, 그래야 이제 어릴 때부터 많은 아이들이 이제 이런 대학도 있구나, 그리고 또 이런 체험을 하면서 이제 꿈도 키우고 많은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